<clears throat> 그 풍파 중에 예수님이 이제 오셔서 그 풍파를 잔잔케 해주시는 장면, 그 장면이 마가복음과 요한복음에는 이 오병이어 사건 다음에 이어지게 이렇게 서술하게 됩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자, 요한복음 6장에 보면 5,000명을 기적으로 오병이어를 가지고 먹이신 사건, 그리고 요한복음 6장 13절에 보면 보리떡 5개로 먹고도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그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 다음에 14절에 그 사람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이 사람이야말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가 아니냐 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요한복음 6장 15절에 넘어가면 무슨 장면이 나오냐 하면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왕으로 삼으려는 것을 아시고 산으로 도망가셨어요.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자, 기적이 있었고 기적이 있으니까 이 사람은 우리의 왕 될 자격이 있다 해가지고 그 예수님에게 명예를 부여했을 때 예수님이 산으로 혼자서 숨어서 기도하신 그 바로 다음에 있는 사건이 풍파가 일어난 사건이죠. 그래서 요한은 일부러 이 두 사건을 연결지어서 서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5,000명 먹였을 때에 백성들은 깜짝 놀라게 되고 그리고 그분을 왕으로 추대하고 싶었다. 이 말이 뭐냐면 오병이어의 기적을 주실 때 사람들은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생명의 떡으로 나눠주시는 분이라기보다는 영혼의 문제에 관심 없는 자들은 왕으로 추대한다. 그것이 뭐냐면 내 육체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으로, 내 육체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으로 오해를 하게 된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 땅의 육체의 문제보다는 내 영혼의 문제, 구원의 문제를 이루어 주시려고 이 땅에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신 주님인 것을 보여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6장 후반부에 보면은 내가 생명의 떡이다. 내가 주는 생명의 떡을 먹으면 너희가 영생하리라. 모세가 만나를 준 것처럼 나도 하늘로부터 너희들에게 참 떡을 준다 하면서 나는 생명의 떡을 상징한 것이지 육체의 떡을 상징한 것이 아니다. 그런 말씀을 계속적으로 6장 후반부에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너희들이 나를 볼 때 현세적 욕구를 채우려고 온 자로 생각했다면은 잘못된 것이다 하면서 예수님은 산으로 혼자 숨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오병이어를 가지고 5,000명을 먹이는 기적, 생명의 떡이다.
라는 걸 설명하는데 왕으로 삼고자 할 때에 그 다음에 있어지는 사건이 풍랑이는 바다. 자, 베세다 광야에 한번 가봤습니다. 베세다 광야에 가보니까 이렇게 생겼습니다. <clears throat> 언덕이 이렇게 바다가 이렇게 있었고요. 바다가 아니라 호수죠. 호수가 이렇게 있었고 비스듬한 언덕이 있었는데 이렇게 언덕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있는데 아마 여기에서 예수님이 설교하셨던 것 같아요. 풀밭이었어요. 풀밭. 근데 이거 상당히 넓었어요. 수천 명이 앉을 수 있을 정도의 풀밭인데 항구가 바로 요 밑에 있었습니다. 항구. 여기서 배를 타고 건너편까지 가는데 여러분 이스라엘 성지순례 갔다가 가이드가 사람이 많으면 큰 배를 어떻게 잘 만나서 어레인지가 되는데 사람이 적으면 작은 배를 타게 되면 큰 어려움을 당하실 거예요. 작은 배는 나뭇잎 같아가지고 이 풍랑이 일어날 때 아마 많이 힘드실 거예요. 근데 우리는 다행히 제가 최근에 갔을 때는 큰 배를 타게 돼가지고 이제 출렁출렁 거리긴 했지만 아주 큰 어려움은 없었는데 제자들이 탄 배는 말하자면 작은 배. 제자들이 탔던 배가 이제 그 <clears throat> 2000년 전에 있었던 배로 추정되는 배가 발견이 돼가지고 이스라엘에 가면은 그 배를 소장해 놓은 박물관이 있어요. 근데 그 배를 이렇게 보면 10명이 겨우 탈 정도로 아주 작은 배예요. 한 두세 명이나 타면 좋은데 거기 아마 10명이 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풍랑이 일면 뭐 그냥 작은 것도 막 그냥 출렁이듯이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근데 제자들이 그 배를 타고 바다 저쪽 편으로, 호수죠. 호수 저쪽 편으로 가고 있는데 <clears throat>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 리쯤 가다가 이렇게 이거 보면은 10여 리쯤 갔는데 풍랑이 일어나가지고 다 죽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병이어의 사건이 이 풀밭에서 있었고 그 다음에 제자들의 풍랑이 일어난 사건이 있었고 이 두 가지 사건은 상당히 대조적인 사건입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면 항상 대조적으로 나타나요. 이런 사건이 있다가 아주 잘 먹고 배부른 사건이 있다가 갑자기 어려움 당하는 사건을 통해서 어떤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오병이어에 있었던 그런 기적의 능력을 가지고 오병이어로 우리는 사람을 먹일 수 있었다. 이 능력을 가지고 그 다음에 일어날 사건, 바람과 파도와 싸워서 이겨야 되는데 이게 이제 주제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 바다를 만나니까 폭풍 속에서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안 돌아봅니까? 뭐 그런 식으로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불안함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오병이어 사건은 사실은 평균적으로 따져보면은 많지 않아요. 한 10개의 사건이 여러분 앞에 지나간다면 오병이어의 사건은 한 두세 번? 나머지는 대부분 다 풍랑 사건이에요. 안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연단이 더 많아요.
그걸 좀 우리들이 오늘 좀 풀고 가셔야 돼. 이 숙제를 풀어야 돼. 이 문제를 풀어야 돼. 아니 왜 저 목사 말대로 왜 우리들에게 좋은 사건이 더 많아야 되는데 왜 힘든 사건이 많고 눈물 흘릴 사건이 더 많은가? 응? 왜 힘겨운 역경들을 하나님이 주시는가? 지금 이 풍랑을 만난 제자들 가운데 우리가 들어가서 이 문제를 좀 풀고 가셔야 돼. 예. 지난날에 분명히 영광이었는데, 지난날에 분명히 하늘의 양식으로 먹여주셨는데, 기독교는요, 하늘의 영광보다는 고난과 아픔의 스토리입니다. 이게 기독교예요. 예. 이거 힘들면 우리 기독교 못 믿어. 우리 지옥 가야 돼. 근데 이걸 알면서도 우리는 천국 가려고 모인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예수 믿어서 좋은 일들만 계속 있다고요? 그건 거짓말입니다. 그건 전도할 때 우리가 거짓말로 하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복받아. 거짓말하지 마세요. 무슨 예수 믿어 복받아. 예수 안 믿었으면 좀 괜찮을 사람 괜히 예수 믿어가지고 그냥 남편한테 1번 두드려 맞고 2번 친구들에게 버림받고 3번 헌금으로 다 털리고 주여. <laughs> 예수 믿으면 뭐 복받아, 복받기. 근데 진짜 우리는요, 예수 믿으면서 왜 이렇게 고난의 스토리가 많은지, 아픔의 스토리가 많은지, 하나님 이것 좀 해결해 주옵소서. 왜 이렇게 눈물이 많은지. 기독교 신앙을 기적이다, 표적이다, 영광이다, 축복이다 로 전부 말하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를 말씀드릴게요. 자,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데 그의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 말이 뭐냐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은 선을 이루는 그 요소들, 그 자료들, 그 소스들이 다 나쁜 것들이에요. 나쁜 것들, 나쁜 것들, 나쁜 것들 더하니까 나쁜 것들을 모아 모아 모아서, 그래서 들은 것 같죠? 나쁜 것들 모아 모아 모아서 만드니까 좋은 게 나오는 건데, 그 선이라고 하는 좋은 것은 뭐냐 하니까 영생이죠, 영생. 우리의 목표는 영생으로 가기 위한 것이지 이 땅에 잠시 동안에 사는 것에 어떤 소유나 어떤 명예를 누리는 것은 아니죠. 그건 우리가 신앙을 착각하는 거. 우리 유일하게 기독교만은 그게 아니야. 다른 종교는 그걸 얘기할 수 있어. 우리는 그런 얘기를 하면 안 돼. 왜냐하면 우리의 목표는 이 땅이 아니라 저 천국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의 이야기는 지난날 오병이어를 먹었던 그 사건을 가지고 우리가 자꾸 얘기하기보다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고난과 아픔을 남에게 얘기하는 거야. 나 고난과 아픔이 있거든요. 나 이렇게 힘든 가정에 살고 있거든요. 하면 더 그 사람이 예수 안 믿을 것 같지만 더 예수를 믿는 거예요. 왜? 그것은 파워, 그것은 능력이에요.
그건 축복이 아니라 능력이에요. 복이 아니라 능력이라니까. 그래서 기독교 신앙은 이렇지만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겨쌈을 안 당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겨쌈을 당하지만 쌓이지 아니하며, 버림을 받지만 슬퍼하지 아니하고, 혼자 살지만 고독하지 아니하고. 이거 얼마나 능력입니까? 우리는 항상 즐거워야 돼. 눈물은 있어. 사실 너무나 눈물 나. 어릴 땐 내 자신을 보거나 어릴 땐 교인을 보면 사실 나도 눈물 나요. 하나님, 저의 고난을 언제나 풀어주시려나이까. 언제 저 눈물이 끝나겠습니까? 주여, 주여, 눈물 좀 끝나게 하옵소서. 근데 왜 눈물이 끝나지 않는지, 왜 이렇게 이 사건 끝나면 또 그 다음 사건이 기다리고 있고. 응? 여러분, 우리 그래서 믿는 가정, 믿는 교인들은 뭐냐 하니까 예수 믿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을 받는 게 있어요. 왜? 천국 가야 되니까. 고난이 없으면 천국 못 간다니까 우리는요. 우리는 원래 체질이 그래요. 물론 저 같은 사람은 고난 없어도 천국 가지만, 특수한 체질이지만 <laughs> 우리 체질 자체가 고난이 없으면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믿게 됐으니 예수 안 믿는 분들에게 큰 소리 칠 게 하나도 없어요. 그분들은 고난이 없어도 지옥 가는 사람들이고, 우리는 고난이 있어도 천국 가는 사람들이고. 내가 지금 말하면서 좀 이상하게 얘기했으니까 좀 오해하지 마세요. 그분들은 고난이 없어도, 뭔 말인지 이해가 돼 있어요. 고난이 없어도, 고난이 없으면 하나님 믿을 줄 알았는데 고난이 없으니까 하나님 안 믿고 지옥 가는 거고, 우리는 고난이 있어도 하나님 믿어서 천국 가는 사람들이 모였으니까 여러분 얼마나 질긴 인생들이 모인 거냐, 이가. 얼마나 질긴 인생들이야. 그런데 우리는 고난이 많아요. 죄송하지만 어쩌면 여러분들이 예수를 안 믿었으면 그런 고난을 굳이 받을 필요가 없었는지도 몰라요. 근데 우린 고난이 많아. 고난이 많은 대신에 뭐이냐 했더니 고난이 많으니까 하나님을 붙든 사람들이 선택된 거죠. 그렇게 우리는 선택된 거예요. 고난이 많아서 하나님 붙든 사람들이 기독교인이에요. 여러분들 고난이 없었으면 하나님 안 붙을 사람이에요. 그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가족으로 만났다, 교인으로 만났다 끼리는 싸우면 안 돼. 가족은 싸움의 대상이 아니에요. 위로의 대상이에요. 왜? 예수 믿어서 우리는 고난의 눈물 속에 사는 사람들이니까. 가장 미련한 사람들은 식구끼리 싸우는 사람들이에요. 가장 미련한 사람은 교인들끼리 싸우는 사람들이에요. 이야. 교인들은 위로하라고 주신 거예요. 교인은 화합해야 돼. 상대방을 이해해줘야 돼. 상대방에게 양보해야 돼. 왜? 너나 나나 다 고난이 많잖아.
그 사람의 고난을 얘기하면 여러분 아마 눈물 흘리실 거예요. 많이 힘드실 거예요. 특히 자기 가정에서 좀 부인이 남편보다 수입이 많아서 여자가 우위에 있는 사람들이라든지, 혹은 남편이 좀 부인보다 수입이 많아서 우위에 있는 사람들, 그 우위에 있는 사람들이 너는 돈 못 버니까, 너는 무기력하니까 그런 얘기하지 마시고 위로해 줘야 돼. 옆에 두드려. 근데 우리는 어떻게 되냐면 인사할 때 항상 등을 이렇게 했다가 서너 번, 아유 얼마나 힘드셔. 등을 두드려. 그때 치유가 되죠. 시작. 옆에 사람 등을 두드려. 서너 번 얼마나 힘드셔요. 이렇게 등을 두드려. 근데 뭐냐면 이렇게 보세요. 다 보시면 우위에 있는 사람이 자기 남편을 두드려 주는 거야. 자, 우리는 넘어지지 않는 게 아니고요. 넘어지지만 넘어졌기 때문에, 넘어지니까, 넘어짐으로써, 넘어져서, 넘어지기 때문에 붙들 뭐가 필요했는데 그분이 하나님이셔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게 된 거예요. 자, 시편 한번 볼게요. 시편의 37편 한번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시편 3 제가 한번 찾아왔는데 시편 37편 23절 읽어드릴게요. 시편 37편 24절 읽어드릴게요. 시편 37편 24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자, 우리 히브리의 축복과 히브리의 복과 헬라 복의 개념 말씀드렸어요. 히브리 복의 개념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내게 복이라. 내가 여호와께 가까이 감이 내게 복이라. 시편의 복은 그렇게 말해요. 복은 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 헬라적인 복은 뭐냐? 소유 개념. 차지하리로다. 소유하리로다. 복 있는 사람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그게 헬라 개념의 복이에요. 근데 히브리 개념의 복은 소유 개념이 아니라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심이로다. 자, 풍파를 통해서 왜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풍파를 만나게 해주셨습니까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풍파가 있기 때문에 주님이 달려올 수 있어. 주님이 달려와서 나를 껴안고 이 풍파를 잔잔하게 해줄 수 있어. 이게 복이다 이거예요. 네. 자, 좀 어렵죠? 좀 어렵습니다. 풍파를 만났을 때 왜 내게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까? 근데요, 우리 교회에서도 보면 어려움이 있다는 사람, 그 가정일수록 얼마나 절실히 예수를 믿는지 몰라. 내가 보는 복은 그 사람이 그 어려움 때문에 늘 기도생활 잃지 않는 거, 천국에 가보면 역전될 것 같아요. 역전. 지금은 이 땅에서 힘들지만 천국에 가면 그 어려움 때문에 주님은 붙들었던 거, 그게 영원한 복이라. 그게 내게 복이라. 하나님을 내가 가까이 할 수 있음이 내게 복이라. 그러면 오병이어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기적을 주셨다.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 제가 좀 어렵게 설교 한번 풀어볼게요. 자, 1번 사람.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하나님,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그랬는데 오병이어를 통해서 기적을 주셨는데 왜 풍파 속에선 기적을 안 주십니까? 참 당신은 동일하신 분이 아니올시다. 1번 사람. 참 당신은 동일하지 않아. 오병이어를 통해서 5,000명을 먹이는 기적을 주셨다면 풍파도 만나지 않게 하셔야지. 왜 풍파를 만나게 하십니까? 당신은 동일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동일하시기 때문에 2번의 사람 동일하시기 때문에 나에게 풍파를 주셨으나 그러나 동일하시게 풍파 속에도 이 암병이 걸려서 죽을 병인데도 불구하고 나와 함께 계신 줄 믿습니다. 2번 어때? 멋있죠? 이해가 안 됐지? 너무 빨랐죠, 내가. 다시 설명을 한번 들어볼게요. 2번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나 조금 전에 오병이어를 통해서 큰 물질의 축복 누렸는데 지금 대박 터졌네. 세종시 땅 올라가지고 지금 한 10억 남았네. 근데 병 걸렸어. 암병으로 죽을 것 같아. 하나님, 대박 터지게 해주셨는데 암병은 또 뭡니까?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런데 2번 사람은 그게 아니에요. 나에게 대박 터지게 해주신 그 하나님이라면 내가 암병 걸려서 내일 죽을 것 같은데 내 속에 계신 줄 믿습니다. 동일하시니라. 동일하시니라가 이게 육적인 거냐 영적인 거냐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동일하신 하나님 힘드셔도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눈물이 나고 힘들 때 눈물이 나, 눈물이 나. 왜 이렇게 힘들게 사냐. 눈물인데 왜 웃니? 눈물인데 왜 웃어? <laughs> 눈물이 나. 정말 힘들어. 사는 게 힘들어. 그럴 때 언제 오병이어의 기적을 생각하세요. 나에게 한번 대박을 주셨던 그 하나님은 그때도 함께 하셨지 지금도 내 속에 함께 하셔. 나 내일 죽더라도 나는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셔. 큰 풍랑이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이 풍랑이 연하여서 빨리 갑니다. 이 풍랑이 연하여서 더 빨리 갑니다. 야, 조금 전에 오병이어를 통해서 5,000명 먹여주셨던 그 사랑을 봤으면 풍랑 속에서 낙심하지 말아야지. 풍랑 속에서 낙심하지 말라고 오병이어의 과거 10년 전에 한번 나에게 기적을 주신 그 사건 하나 가지고 앞으로 내가 30년 동안의 인생을 살겠습니다. 왜? 그때 분명히 10년 전에 나에게 사랑으로 한번 은사를 체험하게 해주신 그 하나님, 오늘 풍랑을 통과하게 하옵소서. 이 신앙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게 멋있는 신앙이에요. 사건마다 불평하고 사건마다 부정적인 얘기하고 사건마다 남 욕하고 사건마다 하나님 없다고 얘기하고 그러지 마세요. 예? 왜 옛날에 나를 그렇게 사랑하셨던 하나님 그걸 까마득하게 잊어버립니까? 그건 불신앙이에요. 그건 신앙인의 불신앙입니다. 옛날에 그 사건을 잊어버리면 안 돼. 그래, 옛날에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사랑을 주셨잖아. 여러분 그렇잖아요. 어렸을 때 사랑을 많이 받은 딸은 결혼해서 남편이 조금 어리광을 부려도, 어리광을 부린다는 건 뭐게? 점점점점점점. 사랑할 수 있어. 왜? 어릴 때 사랑을 난 너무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이어지는 거거든요, 공식이. 예? 어릴 때 나는 너무나 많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내 남편의 어리광 받아줄 수 있어. 여러분 남편의 어리광을 이해하지 못하신다면 난 그럴 때 그렇게 생각해. 좋은 상담자를 만나십시오. 당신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 왜? 당신은 남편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의 에너지가 없는 거야. 어차피 남편은, 남자는 태어날 때부터 배내병신으로 태어나는 겁니다. 저 목사로서 안수기도 할 때 그 사람에게 이렇게 머리 안수하면서 주여 이렇게 안수하는 것도 있어요. 그렇지만 또 어떤 안수기도는 그 사람 상처가 많아 등을 두드리면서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딸아, 네 얼마나 힘드니? 아들아, 아들아, 네가 직장에서 얼마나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니? 하면서 이런 또 안수기도도 있다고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하는 거. 예? 여러분, 과거의 그 아름다운 사건을 영원히 가지고 갑시다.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사건. 어떤 사람은 구원 한번 받은 이후에 얼마나 연단을 많이 받나는지, 사람 연단, 물질 연단, 질병 연단, 하여튼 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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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긋지긋해, 지긋지긋. 예. 그런데 나를 구원해 주신 그 구원의 사랑 하나 가지고 평생 사는 사람도 있어요. 다 감사함으로 겪는 사람도 있다고요. 풍랑의 위험을 다스리는 분 계시니, 그분 한 분 내 속에 계시니, 할렐루야. 그분 내 속에 계시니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리요. 그 오병이어로 기적을 주신 그 아름다운 기적의 사건의 그 믿음은 뿌리채 없어져가지고 풍랑을 또 만나니까 또 두려워하면서 예수님 어디 가셔가지고 우리를 풍랑 속에서 다 죽게 하십니까? 풍랑 속에서 자기 믿음마저도 같이 침몰하고 있는 안타까운 모습. 난 여러분들의 신앙을 그렇게 봅니다. 여러분들이 어려움 만났을 때에 어떤 믿음으로 통과하느냐, 억울함을 만났을 때 내가 잘못한 건 아닌데 욕을 먹었을 때 그것을 내가 어떻게 통과하느냐, 그것은 오병이어 사건을 재해석할 수 있는 능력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난 속에서 함께 하십니다.
그게 뭐냐? 사랑이라는 거야, 사랑. 고난 속에서 함께하는 거야. 하나님, 나 고난 만나 너무 힘들어. 하나님, 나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그 역경 풍파 속에서도 예수님은 함께 하시죠. 그게 뭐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오병이어다 풍파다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나와 함께 하시는군요. 나와 동행하시는군요. 동행하시는군요. 다시 말하면 풍파 속에서도 당신 나와 하나 하시네요. 오병이어 속에서만 하나가 아니라 풍파 속에서도 나랑 하나가 되셨네요. 예? 조금 과거보다 우리들의 인생이 어려워졌다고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또 안절부절하고 입으로 또 부정하고, 아, 교회가 무기냐고, 교회가 무기냐고. 하나님 볼 때 어떻게 생각하시? 하나님 살아계신데 그러잖아요. 예? 나 교회 안 나갈 거야. 예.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안절부절하고 절망하고 회의 느끼고 또 갈등하고 또 그걸 교회 문제 갖다 붙이고. 예? 그러니까 여러분, 여자분들 교회를 정할 때도요, 이게 40대의 젊은 목사 중에서 멋있게 생긴 사람 담임 목사님 교회 정하시면 남자가 늘 의심을 해요. 우리 교회는 안전해. 왜냐하면 내가 키가 작고 못생겼으니까 그럴 일은 없어. 교회 자꾸 간다 그래서 또 목사 애인이지 이런 욕은 안 먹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다른 교회보다 빨리 부흥하고, 왜 부흥하냐? 남자들이 교회를 막 보내준다는 거지, 우리 교회는. 남자들이 교회를 막 보내줘. 여기서 울고 계신 어떤 분에게 제가 그런 얘기를, 개인적인 얘기지만 그런 얘기를, 여러분 집사님 지금 울고 계시지만 그래요, 집사님 많이 힘든 거 내가 알아요. 그렇지만 그 대신에 집사님은 자녀의 복을 받았잖아. 그렇잖아. 집사님이 힘들 때 자기 자녀들이 공부 잘하고 수재고 아이들이 찬양도 잘하고 기도 생활도 잘하잖아. 또 그걸 보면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분명히 함께 하시는구나. 오늘 울고 있는 집사님에게 제가 메시지를 드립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힘든 이유는 우리가 이 세상의 축복만을 위해서 존재한다고 착각하기 때문에 힘든 거예요. 여러분 과거 고려시대, 조선시대 얼마나 불편하게 살았으며 예수님 시대 때 얼마나 불편했어요. 생각 한번 해봐요. 예수님 시대 때 유적을 캐보면요, 집에 가구라는 게 없어. 가구라는 게 없어. 지금 뭐 여러 가지 가구를 놓고 살 옷이 없어. 옷이 한 벌이야 그냥. 그리고 항아리 하나 있고 뭐 그게 가구야. 과거 유적지 캐내 그런 데 살았어. 그때 무슨 예수님이 야 베드로 어딨니? 베드로 막 0120 뚜두두두두두. 야 베드로 너 지금 어디 가 임마. 베드로 빨리 와 임마. 베드로. 아 예수님 나 지금 문자 보내는데 그 전화하는 거예요. 아니 언제 그랬어요 그게. 아니 아브라함이 갈 바 알지 못하지만 자기 집을 떠났는데 아버지도 핸드폰 하나 갖고 떠나니까 문제 있으면 전화하세요. 아브라함이 그랬냐고 그 당시에. 무슨 핸드폰이 있었냐고. 정말 그때는 우체부도 없는 그 시절에 갈 바 알지 못하지만 떠나던 그런 시대에 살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뭐가 이상해 이렇게 힘듭니까? 근데 그러나 우리는 영원한 하늘나라를 향해서 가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배해 놓으신 그 나라가 있어 누가 더 기다립니까? 고난이 많게 기다리는 거죠. 그래서 기독교 신앙은 고난의 신앙이다. 그래서 하나님, 내가 힘든데 그 나라가 더 좋아 보이네요. 나 언제 그 나라 가죠? 그 나라 가는 날까지 상급을 쌓기 위해서. 그래서 기독교는 자살 안 합니다. 인생을 자포자기 안 합니다. 왜? 남은 인생은 천국을 쌓아야 될 소중한 인생이기 때문에 소중하게 보내고 싶은 거예요. 이 고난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고난이 있으니까 더 상급을 쌓기 위한 것이라 생각해가지고 그래서 예배해 주신 그 나라를 향해서
내 본향 가는 길 보이도다. 인생의 갈 길을 다 달리고.
우리가 하나님과 사랑으로 하나 되는 거, 그거 하나만 가지고 갑시다. 네? 그래야지 우리가 나라를 위해 충성할 수 있고, 그래야지 교회에 정말 진실한 교인이 될 수 있고, 그렇잖아요. 네? 플러스 알파를 자꾸 생각하면 우리는 절대 봉사자, 헌신자 될 수 없더라. 이제는 우린 주님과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관계가 되어버렸어요. 주님과 나는 한 몸이 되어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외에 다른 것 가지고 옆에 있는 사람 힘들게 하지 맙시다. 구원에 관계된 거 아닌 거 가지고 싸우지 맙시다. 이제는 주님과 나와 떨어질 수 없는 관계. 난 곧 천국 갈 사람이야. 이 땅이 영원한 거 아니야. 이 땅에 있는 거 가지고 싸우면 천국 가가지고 얼마나 후회하겠어. 생각만 해봐요. 예? 이젠 주님이 내 속에 계신 오병이어에도 함께 하신 주님, 풍랑이 있는 속에도 함께 하시는 주님, 이제는 내가 죽음에 내려간다 한들, 내가 어디 간다 한들, 풍랑 속에 또 들어간다 한들 예수만 계시면 할렐루야, 상관없습니다. 예수만 계시면 상관없습니다. 오병이어를 만들어주신 예수님, 왕으로 되길 꺼려하시고 오히려 내 속에 오셔서 종의 모습으로 십자가 지신 예수님, 그 십자가의 못 박힘의 사건을 통해서 내 속에 오신 예수님이 왕이 되기를 거절하신 사랑 때문에 그런 거죠. 이제 우리를 또 다른 풍파에서 구하시려고 달려오고 있는 예수님과 하나가 되지 않으시렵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